핑크 장미는 사랑을 말하지만 목소리를 낮춘 방식의 사랑을 상징합니다. 꽃말의 시 핵심은 네 가지입니다. 감사, 존경, 다정함, 그리고 안정된 사랑. 여기서 중요한 건 안정입니다. 핑크 장미는 막 시작된 불타는 감정보다 이미 형성된 관계를 부드럽게 이어가고 싶을 때 선택되는 꽃입니다. 많이들 묻습니다. 핑크 장미는 애매한 사랑 아닌가요? 이건 사실이 아닙니다. 전통적인 꽃말이나 서양 동양 꽃 문화 어디에도 핑크 장미를 짝사랑이나 애매함으로 정의한 근거는 없습니다. 그건 색이 주는 인상이 만든 현대적 오해에 가깝습니다. 톤에 따라 의미는 조금 달라집니다. 연한 핑크 장미는 고마움, 배려, 존중의 의미가 강합니다. 그래서 스승, 부모, 상사에게도 무리가 없고 공식적인 감사 선물로 자주 쓰입니다. 진한 핑크 장미는 설렘과 로맨틱한 호감을 담습니다. 사랑을 말하긴 하지만 상대를 압박하지 않는 방식입니다. 당신이 소중하다는 메시지에 가깝죠. 심리적으로도 이유가 있습니다. 핑크색은 사람의 긴장을 낮추고 방어적인 감정을 완화하는 색입니다. 그래서 사과, 화해, 관계 회복의 순간에 핑크 장미는 말보다 먼저 마음을 풀어줍니다. 정리하면 핑크 장미는 고백의 꽃이 아니라 관계를 조율하는 꽃입니다. 사랑을 시작할 때보다 사랑을 지키고 싶을 때 더 정확한 선택입니다.